이 시간에는 하늘의 생명책이라는 말 주제를 가지고 표제를 가지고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로 이십 절을 찾아 봉독하면 칠십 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힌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결코 해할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고 친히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고 친히 예수님 말씀하신 그 말씀, 하늘의 생명책이란 주제로 저와 여러분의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십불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 사십이 되면 산전수전을 다 겪은 뒤라 물질의 유혹이나 여인의 유혹과 어떠한 유혹에도 잘 넘어가지 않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경지에 이르는 나이가 되어 인생의 삶을 헛되이 낭비하지 않고 올바르게 사는 방법을 터득하게 이른다는 뜻입니다. 과연 그, 여러분은 그러한 생활을 살아오셨습니까? 존슨이란 분이 어떤 사람도 자신의 생명이 결코 짧은 것을 믿지 않는다고 피력했습니다. 특히 사십 전의 젊은이들은 항상 젊음이 나와 함께 있는 것인 줄 알고 인생을 즐기고 쾌락으로 소모하면서 생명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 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인생의 황혼기에 달하면은 인생의 삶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초조해집니다. 영국의 소설가요 생물학자인 올더스 학슬리는 과학이나 생물은 인간의 삶이나 죽음에 대한 기원의 궁극적인 해답이, 해답이나 해답자는 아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된 성경만이 생명의 권한을 하나님께 두고 사망의 기원을 죄에 두는 깊은 관, 관찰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길을 가르쳐준다고 역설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장로교의 태도인 존 칼빈은 우리는 영생을 선물을 받았다. 그러나 지금 죽음에 직면하고 있다. 우리는 부활의 보장을 받았다. 그러나 지금은 썩을 몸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의롭게 부름을 받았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 속의 죄가 살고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칼빈의 지적처럼 천국은 죄 없는 사람만이 들어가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죄를 없이 하자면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 인생의 마지막 날에 주님의 호출 명령을 받고 영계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펼쳐진 이 생명책에 내 이름이 정확히 기록되어 있는지 혹시 기록되지 않았거나 지워지지 않는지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행이 판가름이 날 것입니다. 그 생명책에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심거나 뿌린 것들이 세밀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생명록에 기록된 성도들은 천국에 들어가 영생복을 누리겠지만 지워졌거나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누구나 영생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마지막 날에 펼쳐질 그대의 생명책에 어리석은 말이나 어리석은 행위로 인한 빈 공간이 없도록 하고 그 모든 페이지를 위해 매일매일의 삶이 다른 사람들이 옮겨 쓰고 본받을 만한 가치와 매우 의미 있고 복된 내용들로 가득 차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 생명책에 관한 말씀이 풍성한 은혜 받고 영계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후회 없는 신앙생활로 천국에 들어가는 판정을 받고 영생 복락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아멘.
첫째는 인간의 생명에 대해 살펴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을 찾아보면 사람이 만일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고 예수님께서 친히 설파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의 손을 펴주시는 치료를 보고 비난하는 청중을 향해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멸하는 것이 어느 것이 옳으냐 반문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생명이 얼마나 귀중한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주일에 예수님도 일하셨는데 우리가 못할 것이 뭐냐 생각하고 주일 성수의 십계명을 어기는 죄를 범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계시록 이 장 칠 절을 찾아 봉독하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의 나무의 과실을 먹게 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통해 생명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가를 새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전도서 칠 장 십이 절에서는 밝혀놓기를 지혜도 보호하는 것이 되고 돈도 보호하는 것이 되나 지식이 더욱 아름다운 지혜는 지혜를 얻은 자의 생명을 보존함이라고 하였으며 에스겔서 삼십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서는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리니와 내가 그 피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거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생명을 보존하리라고 말씀하시니, 이 말씀의 뜻은 앞으로 닥쳐올 위험을 경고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가진 파수꾼과 같이 오늘날 성도들 위험한 시대상을 보는 즉시 나팔 불 위험에 대한 경고를 알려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에스겔서 삼십삼 장 육 절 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경고를 게을리 해서 공격을 당했다면 그 책임은 당연히 파수꾼에 돌아가듯이 당시의 선지자 오늘날의 성도에게 내린 심판은 자신의 책무를 수행한 결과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 장 일 절에 의하면 듣든지 아니 듣지 위험을 알린 파수꾼이 나팔을 불듯 자기에게 주어진 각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 생명 천하보다 더 귀함을 성경을 통해 교훈하실 뿐 아니라 육신적인 죽음은 물론 영적인 생명을 포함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에는 두 가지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흙으로 조성한 생기를 코에 불어 너머로 생명이 되었을 때가 차면 흙으로 돌아간 육신도 있지만 동시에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도 있습니다. 태초 인간 아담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주어 배필을 삼아 에덴 동산에서 영원한 복, 행복을 누리게 하셨지만 두 사람이 선악과 범죄를 저질러 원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를 더 이상 낙원에 두실, 둘 수가 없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일에 우리 중에 하나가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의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 그룹과 두루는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의 나무를 지키게 하시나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죄를 범한 몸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고 생명책에 기록되어야만 천국에 들어가 영생 복락을 누릴 수가 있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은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생명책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다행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 그 순간 생명책에 올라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 그날의 개인 종말의 집단 종말의 마지막 순간까지 나의 마음과 행실로 인한 나의 이름이 생명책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삶을 살아야 후지하지 않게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행한 대로 보응하신 최후 심판대 앞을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됨으로써 하늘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생명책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생명책, 이 단어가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십오 절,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등장합니다. 이 생명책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우리 인간의 행한 일들이 수호천사를 통해 일거수일투족 낱낱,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개인 종말을 낳거나 집단 종말이 맞은 우리 모든 인류가 신, 불신을 가리지 않고 죽으면 반드시 최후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심판대 앞에 놓인 생명의 책의 기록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마치 비디오 테이프처럼 행실로 기록되어 기억나게 할 것입니다. 이런 각 개인의 행실이 인간의 기억 뇌리 속에 잘 보관되어 있다가 잊어버렸던 기억도 생생하게 들춰내어 부인할 수 없게 보여줄 것입니다. 그와 같은 우리의 행실들이 천국행과 지옥행을 판가름하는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어린 양으로 표기된 예수님께서 심판의 자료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을 찾아보면 여호와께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원컨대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그는 내 책에서 지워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그 책이란 바로 생명책을 지칭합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간 사이에 아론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자하게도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를 하면서 술에 만취 노래를 부르며 뛰노는 것을 보시고 서로를 죽이는 하나님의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는 마치 수양대군이 반정을 일으킬 때 반대파를 숙청하기 위해 홍명희가 작성한 살생, 살생부를 연상케 하는 생명책입니다. 세조 때의 홍명희의 살생부는 죽임을 당할 자들의 성명을 기록한 책이라면은 어린 양의 생명책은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릴 자들의 이름이 기록된 책입니다. 다시 말해 생명책은 영생을 누릴 자들의 생, 성명이 기록된 축복의 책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십육 절의 기록을 찾아보면 내 형제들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하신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이 다 기록되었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모태에서 우리의 생명이 생겨날 무렵 사람의 모습이 완전한 형체가 갖추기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셨으며 만세 전부터 이미 탄생시키기 위해 생명체의 임무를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수호천사가 기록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사야 사 장 삼십사 장 삼 절을 쳐다보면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남아있어서 생존한 자 중 녹명된 모든 사람 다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녹명된 자는 생명책에 기록된 소망의 나라에 참여할 자들, 곧 하나님의 택하심과 거룩하다 칭함을 받은 자입니다. 이 예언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이 거룩한 성도의 부름을 얻어서 성취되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과 사십일 절 그리고 이십육 장 십 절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삼십사 절에 이름이 지워졌다는 뜻은 생명과 구원의 특권을 상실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생명책에는 의인과 빌립보서 사 장 삼 절에 의한 복음을 힘쓰는 자요, 계시록 삼 장 사 절 오 절에서는 흰 옷을 입은 자들의 행위가 기록되고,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서는 그때에 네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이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 또 환난이 있으니 이는 개국 이룰 그때까지 없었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네 백성 중에 무릇 책에 기록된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하였으며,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이십칠 절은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이 두 말씀을 통해 새하늘 곧 천국에 들어가 영광을 얻게 될 자들이 누구인지를 밝혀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하는 자와 배교하는 자는 생명책에 제외되고 불못에 던져줌을 받게 된다고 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 기록한 말씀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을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결론을 맺습니다. 잠시 이 세상을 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가야 할 인생입니다. 역발산하고도 진나라 진시황제도 세계를 정복한 징기스칸이나 알렉산더 대왕도 아무도 하늘의 부르심을 거역한 자는 동서고금을 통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물며 우리 같은 사람이라고 예외겠습니까? 부르시면 빈손으로 태어난 것은 빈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예택하시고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할 일이 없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천국에 합당한 백성으로 잘 다듬어지고 만들어져서 천국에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인격체가 되어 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목적을 달성하려고 필요한 물질을 주셨고 환경을 주셨고 우리의 일생을 주셨습니다. 그러한 일생을 가진 우리가 잠시 머물 이 땅의 삶을 위해 집착하고 세상 재물의 부귀영화를 위해 죽어감을 불쌍히 여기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제물로 보내시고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새 생명을 얻게 하셔서 생명책에 지어질 뻔하였던 우리의 이름을 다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주님의 은공도 모르고 아직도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신 믿음으로 생명책에 기록된 자기 이름을 스스로 지어버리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본 찬송가 사백팔십삼 장 작시자 메리 키드 여사는 세상의 재물의 부귀 영화를 분토같이 버리고 천국만을 오로지 사모하며 살아왔는데 자신의 이름과 우리의 이름이 어린 양 보좌 앞에 놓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 예수님께서는 전도여행을 마치고 의기양양하게 돌아온 칠십 인 제자들에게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고 일깨워 주셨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보다 더 큰 기쁨과 영광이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영생구원을 받기로 예정되어 있다는 의미요. 이는 우리가 소천함, 송, 소천하면은 천국 시민으로서의 영생의 삶에서 복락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백년을 못 다 사는 이 땅의 삶도 기쁜데 주님의 피로 쓴 생명책에 수록되어 주님과 더불어 천년이 하루 같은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삶을 축복받다니 이 이상 더 큰 선물이 있을 수가 없고 아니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성도들은 우리 이름이 지워지지 않고 끝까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서 주님 앞에 갔을 때 수고했구나, 충성된 종아 나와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자구나 칭찬받는 이 땅의 삶에 이뤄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을 올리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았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맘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내 마음속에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한 주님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